오늘 아침은 참 외롭습니다. 물속의 풍선처럼 마음은 눌리어 답답하고 작아지고 뭔지 모를 아련함이 무거운 진흙 속에 연꽃처럼 솟아납니다. 내 연못에 어여쁜 비단 물고기, 물속에서 숨쉬는 물고기, 물속에서 잠자는 물고기, 톡톡 떨어지는 빗방울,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림 그리는 소금쟁이 한 마리. 물 위에 해가 떴나요? 물속에 달이 졌나요? 톡톡 떨어질 힘도 없이 축축 늘어진 꽃잎 꽃잎. 다정도 병인지라 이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못 버리는 욕심. 톡, 톡. 오늘 아침은 참 외롭습니다. 박길안.